음악과 함께하는 모험을 시작하세요. 엠러브 P3 야외 블루투스 스피커는 기대 이상입니다. 40W의 강력한 출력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특히 3D 서라운드와 추가 저음 모드는 음악을 감상할 때 몰입감을 더해줍니다. IPX7 방수 기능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RGB 라이트는 파티 분위기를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 블루투스 5.3으로 연결이 매우 빠르고 안정적이며 동시에 두 대의 장치와 연결할 수 있어 친구와 함께 음악을 즐기기 좋습니다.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도 있어 다양한 음악 소스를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엠러브 P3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키는 야외용 스피커입니다. 이 제품은 골전도 헤드셋 블루투스 5.4입니다. 이 헤드셋은 수영과 사이클링 등 다양한 스포츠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방수 IPX8 등급 덕분에 물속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착용감이 정말 뛰어나서 장시간 착용해도 통증이 없어요. 그리고 32GB 메모리가 내장되어 있어 MP3 플레이어로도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음악을 들으면서 주변 소리도 잘 들리기 때문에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죠. 또한 블루투스 연결이 빠르고 안정적이라 음악 감상 중 끊김 현상이 거의 없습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돼서 일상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포츠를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샤오미의 진정한 무선 이어폰입니다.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업데이트되어 소음 차단이 뛰어나고 블루투스 5.3으로 연결성 또한 매우 안정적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이어폰의 HD 음악 품질에 감탄하고 있으며 특히 semi open ear cup 디자인 덕분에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무게도 가벼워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고 핸즈프리 마이크가 포함되어 있어 통화 시에도 선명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전반적으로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음악을 즐기거나 통화를 많이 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권장드립니다.